두 수 AB가 다음과 같을 때 B분의 A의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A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 27 나누기 루트 6 곱하기 루트 2. 루트 27은 3 루트 3이고요. 그리고 곱하기 루트 6분의 1 곱하기 루트 2 이렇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루트 2와 루트 6 약분돼서 루트 3만 남을 거고요. 여기 보이는 루트 3이랑 약분이 되어서 3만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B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루트 3분의 4 곱하기 루트 8, 이 값은 2루트 2죠. 그리고 루트 15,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쳐주셔서 역수 취해주시면 루트 5분의 루트 6. 자, 약분을 해보시면 여기는 루트 5, 루트 15 약분이 되어서 루트 3만 남을 거고요. 여기도 루트 3, 루트 3 약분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루트 2, 루트 6 약분되시면 루트 3, 그리고 2와 4도 약분이 되어서 총으로 남는 건 2 루트 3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가 찾는 b분의 a의 값은 2 루트 3분의 3이 됩니다. 자, 유리화 시켜주시면 2분의 루트 3이 정답이 되는 걸 생각해 주실 수 있습니다.